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의 말씀을 주시기 바랍니다. 역사 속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계시해 주십니다. 에스겔서를 통해서 오늘 이 시대 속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어떻게 이끌어가기를 원하시는지, 오늘 이 시대를 어떻게 바라보시는지를 잘 이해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스겔서 17장 11절에서 24절까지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백성은 결국 망하게 된다는 것이 이제 역사서를 통해서 증명되는 하나의 흐름입니다. 네, 왕의 능력 여하에 의해서 역사가 좌지우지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역사가 좌지우지된다는 것을 선명하게 보여주십니다. 유다의 역사도 이스라엘의 역사도, 지금 유다 역사의 끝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 다 누가 기획하고 시행하는 역사입니까? 그 중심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의 역사의 주권자가 되시죠. 흥망성쇠의 주가 되시고 생사화복의 주가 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지금 바벨론에 의해서 하나님은 유다를 손보기를 원하시죠. 바벨론을 큰 독수리로 이렇게 비유하고 있지 않습니까? 연한 백향목, 높은 가지가 이 독수리에서 꺾였어요. 여호야긴 왕을 의미하죠. 그리고 이 바벨론이 느부갓네살이 새로운 포도나무를 심었어요. 시드기야 왕, 바벨론에서 섭정을 당하는 시드기야 왕을 의미하죠. 역사는 이미 기울었습니다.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시드기야가 애굽을 의지해서 발버둥을 치지만 결국 애굽이 도움이 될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이 멸하시기로 작정하셨으면 그건 틀림없이 하나님께 돌이키기 전에 결국 그 역사는 망하는 역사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앞에서 봤던 그 독수리와 백향목, 포도나무의 비유를 자세하게 설명해 주는 말씀이 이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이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끌고 가잖아요. 그 다음에 시드기야를 유다 왕으로 세운 뒤에 그와 언약을 맺어요.
네, 바벨론이 이제 실질적으로 유다를 통치하는 겁니다. 바벨론 왕은 유다 왕이 자신과 언약을 지켜야만 유다가 살아남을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나 시드기야가 바벨론을 배반하고 누구를 의지했다고 그랬죠? 네, 애굽을 의지하게 되죠. 애굽을 의지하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 보면 15절에 보면 바벨론 왕을 배반하였으니 형통하겠느냐? 이런 일을 행하는 자가 피하겠느냐? 언약을 배반하고야 피하겠느냐? 라고 물으십니다. 예. 이는 포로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배반한 자, 언약을 배반한 유다가 살 수 있겠느냐는 겁니다. 결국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죽게 되고 유다는 패망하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수단과 방법 다 동원해도 결국 안 됩니다. 스스로를 구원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나 자신에 대해서 절망하고 완전히 그냥 항복하고 하나님 편에 서고 하나님 살려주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매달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유일하게 사는 길이란 말이죠. 그런데 인간들은 그거 못 오거든요. 하여튼 뭐 살아보려고 최선의 노력을 다 하죠. 뭐 인맥, 다 동원하죠. 그래서 한번 스스로 일어서 보려고 하는데 안 돼요. 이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서 오직 하나님만이 나를 살릴 수 있다. 이 믿음 가지고 하나님 바라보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 가지 참 이해하기 힘든 불합리한 일들을 자꾸 경험하게 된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께로 이끄시는 과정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하나님께 관심 가지고 하나님께 돌아가야 돼요. 그것만이 사는 길이에요. 자, 그런데 오늘 그 22절 이하에 보면 이스라엘을 새롭게 하실 메시아에 대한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백향목 꼭대기에서 연한 가지를 꺾어서 우뚝 솟은 산 위에 심으실 것이다. 이는 여호야긴이나 시드기야와 같이 다윗 가문에서 난 새로운 왕을 시온에 세우시겠다는 거죠. 이 새 언약.
이 새로운 왕은 언약에 충실하기 때문에 가지가 무성하고 열매가 많고 아름다운 백향목이 될 것이다. 그래서 각종 새들이 그 가지 그늘에서 살고 세상 만물이 그로 인하여 복을 누리게 될 것이라. 이렇게 예언의 말씀을 주십니다. 22절 볼까요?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백향목 꼭대기에서 높은 가지를 꺾어다가 심으리라. 내가 그 높은 가지 끝에서 연한 가지를 꺾어 높고 우뚝 솟은 산에 심되 이스라엘 높은 산에 심으리니 그 가지가 무성하고 열매를 맺어서 아름다운 백향목이 될 것이요 각종 새가 그 아래에 깃들이며 그 가지 그늘에서 살리라. 그늘에 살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 왕, 새로운 이 백향목, 이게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가 되죠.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고 언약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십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진정한 복을 누리게 되죠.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세우시기를 원하시는 의의 왕, 승리의 왕이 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주 예수님은 왕이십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결국 구원이 완성이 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비로소 안식을 누리고 평화를 누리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틀어버린 역사를, 무너뜨린 역사를 인간이 바둥바둥 대도 절대 세울 수가 없어요. 무너뜨리고 세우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하나님께 관심 가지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리고 오늘 이 시대 속에서 예수님을 왕으로 삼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의 통치 아래, 예수님의 지배 아래서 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사람들이 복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걸 기억하시면서 오직 우리의 왕 되시고 궁극적으로 이 땅에 우리 주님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님을, 예수님을 온전하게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하신 구원, 이것이 바로 오늘 하나님께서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비전입니다. 그 약속은 이미 2000년 전에 이루어졌고 오늘 우리에게는 우리 주님이 유일한 구주가 되셔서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죠. 여기에 복이 있습니다. 여기에 성공적인 인생이 있습니다. 여기에 승리하는 인생이 있습니다. 오직 주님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역사 속에서 하나님은 결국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완성하십니다. 오 주님, 신실한 믿음으로 주님 왕 되신 주님께 복종하고 순종하는 하나님의 회복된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십시오.